웃어야 되나 했는데 <laughs> 같이 웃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웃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은 짧게 컷해서.
<laughs> 반갑습니다. 네. 기업이 계속해서 발전되고 유지되어 가려면 늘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때 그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것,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여러 명이 서로 의견이 다르니까 그 의견들을 모아서 어떤 의사결정을 해야 되기도 하고, 그러한 과정이 잘 되도록 도와주는 일련의 방법들, 이런 게 퍼실리테이션이라고 말을 하고요. 저희 회사는 이제 그런 것들을 트레이닝을 하거나 조직 스스로가 그런 능력을 갖지 못했을 때 저희가 가서 그걸 대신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룹이 잘 작동하도록 도와주는 일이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조직에 다 필요하고 적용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부모님이나 또는 선생님이나 직장의 상사들이 그런 걸 잘해왔으면 자연스럽게 생활을 통해서 배울 텐데 사실 우리나라가 <laughs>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 부분에서 효율이 많이 떨어지죠. 그런 일들을 정말 더 잘할 수 있도록 도와가는 것, 그게 저희 회사의 사명이고, 이런 말 할 때 되게 아쉬움이 남는데 어디에나 적용되는 건 쓸모없다는 뜻이다 라는 <laughs> 말을 하기도 하잖아요. 좀 더 창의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 그리고 좀 더 사람들이 의견을 모아서 합의에 도달하게 하는 것, 또 서로 갈등하고 있는데 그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하게 하는 것, 이건 어디에나 필요한 것 아니겠어요? 가장 중심에 있는 특별한 것이 중립성입니다. 어떤 집단이 있을 때 적어도 한 사람이 중립자의 위치에서 사람들의 의견을 조회하고 묻고 그다음에 듣고 잘 기록하면서 정리해가는 그런 한 사람이 필요하겠죠. 근데 그 사람은 철저하게 중립을 지키지 않으면 사람들이 굳이 내가 뭐하러 말해? 저 사람은 저쪽 편에 있네? 이러면 이제 속마음을 꺼내려고 하지 않을 거잖아요. 중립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진정성인데, 중립을 지키는 사람이 정말 중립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스스로의 확신이 없으면 겉으로는 중립이지만 이게 실제로 잘 실현되지 않아요. 그래서 중립이 정말로 이들의 문제를 잘 해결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진정한 마음을 갖는 것. 특히 리더들에게 이게 어렵죠. 신뢰를 하지 않으면 무슨 일이 생겨나냐면 뭔가 잘못 돌아갈까 봐 너무 걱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정해진 답으로 이렇게 유도하려고 하겠죠. 그러면 역시 이 회의가 잘 작동하지 않을 겁니다. 간디가 그런 말을 했다고 해요. 누구라도 하나의 옳음은 가지고 있다. 어떤 사람에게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주장을 하면 그 속에는 틀림없이 무언가 옳은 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무언가 옳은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면서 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일 때 비로소 거기에서 발전이 있고 평소에 생각하던 것을 뛰어넘는 새로운 것들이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듣는 사람이 미처 몰랐던 어떤 새로운 의견에 대하여 그 가치를 찾아낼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도와주는 신념이 바로 모든 의견은 동등하게 귀중하다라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니셔티브 교육을 들으면 사람들의 표정이 달라져 있는 게 느껴져요. 교육을 받으러 오실 때에 많은 분들은 주눅이 들어있거나 자신감이 좀 결여되어 있는 모습이거나 그런 분들이 교육에 오셔서 3일 동안 사람과 어떻게 일을 하고 어떻게 창의력을 발휘하고 어떻게 자아 실현을 하고 그런 이제 구체적인 방법들을 배우는 거죠. 네, 반영조직은 제가 4년 동안 쓴 책입니다. 퍼실리테이션은 작게는 팀이나 소규모 집단을 다루지만 크게 보면 조직에 필요한 핵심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조직이 향상된 조직의 모습은 뭘까? 이것에 대한 고민이었고, 퍼실리테이션을 잘 했을 때 도달할 수 있는 조직, 그것은 구성원의 목소리를 잘 반영하는 조직이다. 한국 사회의 조직에서의 가장 큰 아쉬움은 구성원들의 목소리가 조직의 의사결정에 잘 담겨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것을 다른 말로 부르면 수직 조직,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위계가 너무 강한 조직. 많은 직원들은 굉장히 공부도 열심히 하고 머리도 좋고 책임감도 있고 사명감도 있지만 내 의견을 조직이 들어주지 않으니 내가 굳이 머리 쓸 필요는 없겠네 라는 좌절에 빠져 있거든요. 좌절을 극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뭐냐? 조직을 반영 조직으로 전환하는 것. 저희 회사도 스타트업이고요. 또 많은 다른 종류의 스타트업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회사는 다 사람을 가지고 있다. 사람을 바라볼 줄 아는 것. 이것 또한 스타트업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퍼실리테이션, 조직 개발 이 부분은 바로 그 휴먼 팩터를 다루는 부분이거든요. 우리나라 스타트업이 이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소홀함이 있지 않은가. 그래서 CEO가 또는 창업자들이 또는 스타트업의 셋업 멤버들이 사람의 이슈들을 좀 깊이 있게 바라보는 눈을 가진다면 훨씬 성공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